나를 지으신 하나님 나를 기뻐 바라보시네. 보시기에 심히 좋았었더라 말씀하셨네. 나의 연약함 감추어 사랑으로 살리시고 값없는 은혜로 내 손잡아 일으켜주시네. 나의 연약함 감추어 사랑으로 살리시고 값없는 은혜로 내 손잡아 일으켜주시네. 오 찬양 위대한 선물, 오 기뻐 구원의 은혜. 나를 지으신 하나님 나를 기뻐 바라보시네. 보시기에 심히 좋았었더라 말씀하셨네. 나의 연약함 감추어 사랑으로 살리시고 값없는 은혜로 내 손잡아 일으켜주시네. 나의 연약함 감추어 사랑으로 살리시고 값없는 은혜로 내 손잡아 일으켜주시네. 오 찬양 위대한 선물, 오 기뻐 구원의 은혜. 오 찬양 위대한 선물, 오 기뻐 구원의 은혜. 하나님의 약속은 아름다워요. 일곱 색깔 무지개 파란 하늘 저편에 곱게 비치는 하나님 약속이죠. 노아 할아버지 배를 만들고 세상 사람들 비웃었지요. 죄를 뉘우치고 예수 믿으면 누구나 구원 얻죠. 하나님의 약속은 변함없어요. 일곱 색깔 무지개 이제 다시 물러는 심판 않겠다. 하나님 약속이죠. 노아 할아버지 여덟 식구는 방주 안으로 들어갔지요. 죄를 뉘우치고 예수 믿으면 누구나 구원 얻죠.
두 눈을 감고 내 마음을 모아 하나님께 기도해요. 두 손을 잡고 내 사랑을 모아 하나님께 기도해요. 날마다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 날마다 나를 지켜주시는 예수님, 예수님 손잡고 나갈래요. 예수님 손잡고 기도합니다.
두 눈을 감고 내 마음을 모아 하나님께 기도해요. 두 손을 잡고 내 사랑을 모아 하나님께 기도해요. 날마다 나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 날마다 나를 지켜주시는 예수님, 예수님 손잡고 나갈래요. 예수님 손잡고 기도합니다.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유치부 친구들 한 주 동안도 은혜 가운데 지켜주시고 또 이렇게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리에 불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 바이러스가 갈수록 퍼져나가고 확진자가 많이 늘어나가는 상황에서도 하나님 우리 유치부 친구들 지켜주시고 또 선생님들과 강도사님도 지켜주셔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을 날마다 찬양하며 영광 돌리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예배 가운데 하나님 홀로 영광 받아주시고 또 말씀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들을 잘 알고 돌아가는 시간 될 수 있게 하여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한 주 동안 잘 보냈나요? 네, 이제 이천이십일 년이 시작되었죠. 이천이십일 년 처음으로 드리는, 하나님께 드리는 유치부 예배예요. 오늘, 어, 사 세였던 친구들은 이제 유치부 올라와서 함께하게 되었어요. 너무나 반갑고 기뻐요. 박수, 강도사님 박수하겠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 함께 예배드리고 또 언니, 누나, 또 친구들과 함께 오빠들도 있겠죠. 어, 유치부 오, 육, 칠 세 친구들 강도사님과 함께 함께 잘 예배드리고 유치부에서, 어, 좋은 일들이 많아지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하나님, 말, 하나님 말씀 제목 따라해 볼게요. 우리 오 세 친구들도 따라해 보기 바랍니다. 하나님 나라가 시작되었어요. 한 번 더 할게요. 하나님 나라가 시작되었어요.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아멘. 성경 말씀 읽겠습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한 번 더 할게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멘. 친구들, 오늘 말씀을 읽었는데 창세기 일 장 일 절이죠. 친구들 다 성경책을 가지고 있을 거예요. 성경책에 가장 먼저 나오는 이 장이 창세기인데 그것도 일 장 일 절이에요. 그처럼 맨 처음 시작하는 거니까 엄청나게 중요한 거겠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고 말씀하셨어요. 자, 오늘 제목을 보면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었다고 하는데 어떻게 시작되었을지 강도사님과 함께 말씀 여행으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친구들 지금 화면이 보이나요? 안 보이죠? 강도사님이 비유로 한번 표현해 볼게요. 친구들 눈을 한번 감아볼래요? 이렇게 눈을 감아봅시다. 그리고 두 손 있죠? 두 손을 손바닥으로 눈에 정확하게 가려보세요. 자, 어떤 것이 보이나요? 어떤 색깔이 보이나요? 네, 아무것도 보이지 않죠? 검은색이 보이죠? 자, 검은색만 보이는 이 세상. 아름답나요? 아름답지 않나요? 아름답지 않죠. 자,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는 어두컴컴했던, 아무런 빛도 없었던 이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아름답게 가꾸어 나가세요. 어떻게 가꾸어 나가실까요? 자, 하나님께서 무엇으로 하나님 나라를 만드셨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친구들, 무엇으로 만들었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드셨대요. 자, 먼저 하나님께서 어두움 가운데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던 그 가운데 빛이 있으라 이렇게 얘기하셨답니다. 자, 빛이 있으라고 첫 번째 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자, 두 번째 날은 어떤 것일까요? 하나님께서 어떤 걸 창조하셨을까? 자, 물이 있는데, 아, 궁창이 있거든요. 궁창이라는 표현이 있는데, 궁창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실 때 윗궁창과 아랫궁창으로 나누어졌었어요. 그래서 위에 궁창과 아래 궁창으로 나누어졌답니다. 둘째 날에. 그래서 어, 이런 것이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또 말씀하셨어요.
아래 궁창에 물이 흩어져라, 나뉘어져라고 해서 흩어졌는데 물은 한 곳으로 모이라 이렇게 얘기하셨어요. 물은 한 곳으로 모이고 물이 모이지 않은 곳이 있었겠죠? 자, 이것을 무엇이라고 칭했냐 하면 다시 따라해 봅니다. 땅. 네, 땅이라고 칭했어요. 그러니까 땅과 바다로, 바다가 이제 만들어졌던 거예요. 그게 둘째 날이었고요. 셋째 날은 자, 친구들 무엇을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을까요? 자, 이건 사과나무겠죠? 이건 무엇이에요? 자, 포도겠죠? 이외에도 친구들 생각나는 채소와 과일들 있죠? 배추, 시금치, 당근 여러 가지가 있을 거예요. 그리고 또 딸기, 과일, 여러 가지 열매 맺는 것들, 나무들과 이 모든 것들을 바로 며칠, 며칠 날에 만드셨냐 하면 삼 일째 만드셨답니다. 자, 이제 넷째 날이 되었어요. 넷째 날에 어떤 것을 마-, 만드셨을까? 자, 이거 원래 있던 거죠? 뭐가 더 생겼어요? 아, 친구들 잘 찾네요. 이 뭐죠? 햇님. 이거는 달. 그리고 이건 별님이겠죠? 넷째 날에는 해와 달과 별을 하늘에 만드셨어요. 달과 별은 밤에, 해는 낮에 떠오르게 되어 있죠. 이렇게 하나님께서 해, 달, 별을 만드셨답니다. 바로 넷째 날에. 자, 그 다음 날이 되었어요. 이번에 어떤 것이 생겼나요? 하나하나 생길수록 놀랍죠? 자, 바닷가, 물이 있는 곳에 물고기도 생기고 고래도 생겼어요. 그리고 하늘에는 무엇이 생겼나요? 맞아요. 바로 새가 날아다니게 되었답니다. 자, 새 종류 친구들 아는 거 말해보세요. 비둘기, 까마귀, 그리고 매도 있을 거고요. 독수리, 이렇게 많은 것들, 친구들이 기억나는 것 모두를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만드셨답니다. 이것이 며칠 날일까요? 오, 다섯째 날. 네, 이렇게 만드셨답니다. 자, 다음 날 육 일째가 되었어요. 무엇을 만드셨을까? 하나님은 또 무엇이 또 생겼나요? 여기 보이죠? 양과 돼지, 그리고 사자. 사자가 엄청 졸려하고 있네요. 그리고 소, 이외에 다른 가축들도 하나님께서 만드셨답니다. 이 친구들은 어디에 사나요? 물에 사나요? 아니죠. 땅에, 어, 땅에서 자라나는 동물들이죠. 이 동물들을 바로 여섯째 날에 만드셨답니다.
자, 친구들, 오늘 여섯째 날까지 하나님께서 만드신 것들을 알아보았어요. 자, 누가 어두운 가운데 있던 이 세상을 아름답게 가꾸어 주셨나요? 이게 오늘 핵심이에요. 누가 가꾸어 주셨나요? 바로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어 주셨답니다. 친구들, 지금 살아가는 이 세상, 이 나라도 하나님께서 만들어 주셨어요. 친구들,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세상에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하나님 만드신 이 세상을 어, 아름답게 만들어 주신 세상을 감사하면서 살아가야 되겠죠. 우리 친구들 모두 어, 이 세상의 아름다운 것들을 한 주 동안 많이 봐보세요. 하늘도 보이고 밤에는 별들도 보일 거예요. 그리고 집에 있는 강아지들도 보일 테고, 그리고 길가에 지나다니면서 아름다운 꽃들도 볼 수 있을 거예요. 오늘 강도사님이 이야기한 이 모든 것들 하나님의 말씀으로 만들어졌답니다. 이처럼 오늘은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었어요. 어두웠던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어 주셨답니다. 이 아름다운 세상 아름답게 누리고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그리고 선생님들, 그리고 강도사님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어두웠던 세상 가운데, 암흑 같던 세상 가운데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만들어 가셨습니다. 하나님, 이 세상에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았을 때 바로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셨는 줄 믿습니다. 세계, 이 세계가 갑자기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만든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들어주신 이 세상, 아름다운 것들 맛보아 누리며 어, 가, 감격하며 찬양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유치부 식구들 되게 하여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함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친구들 예배 잘 드렸습니다. 박수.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예수님처럼 기도하고 예수님처럼 섬기며 믿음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